복근의 신, 복근의 왕, 복근의 킹카. 당신도 진짜 된다. 복근 킹카. 복근, 복근을 만들어라. 복근, 복근, 허리살을 줄여라. 복근, 복근, 뱃살 단련. 당신도 시작하십시오. 복근 킹카.
배가 엄청 당겨요.
허리살 다 빼야죠. 뱃살 싹 뺄 거예요.
넘어짐 염려? NO! 더욱 안전하게, 더욱 편안하게. 팔걸이가 이젠 2개 더, 무려 4개, 더 넓게 넓게 10cm의 와이드 휠. 몸무게 전체를 지탱하면서 밀어줬다가 멈추고 다시 되돌아와서도 멈추는 정밀 제어 rebounding 기술력. 고급스러운 LCD 창, 핸드폰 거치 기능까지 더 안전하고 편리한 차세대 운동기구 복근 킹카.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 상체 전체 복근 집중관리로 누구나 쉽게 완성하는 복근 킹카. 정말 뱃살이 빠지는지 직접 10일간 체험하게 했습니다. 1일차,
가볍게 하자고 10분만 했는데 배가 엄청 아플 정도예요.
3일차,
이제 적응돼서 훨씬 안 힘들고 뱃살이 전부 다 탄탄해졌어요.
5일차,
제가 허리 라인이 다 생겼어요.
11차.
와, 이 기적입니다, 이건. 사이즈가 달라지는 게 느껴져요.
당신도 시작하십시오. 누구나 할 수 있는 참 쉬운 복근 운동.
많은 분들이 며칠 하다가 지쳐서 금방 포기하시는데요. 복근 킹카는 무리 없이 내 체중을 받쳐서 복근 집중 운동을 하니까 훨씬 빠르고 쉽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적, 뚱뚱한 배, 늘어진 배, 남은 인생 이렇게 사시겠습니까? 숨어있던 내 속에 복근을 만난다. 처지고 늘어진 배, 옆구리, 등살, 팔뚝까지 상체 전체 운동 효과. 근력 약한 여성이나 어르신들은 무릎을 대고 하면 훨씬 쉽게 쉽게. 더 빠른 효과를 원하는 남성은 다리를 들고 하면 몇 배로 더 강하게 세게.
팔걸이가 몸을 받쳐주니까 팔다리에 근력이 없어도 쉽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5분만 해도 땀이 뚝뚝 떨어져요. 생각보다 쉬워서 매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간에 해도 새벽에 해도 언제 어느 때 해도 소음 걱정 다운. 덥고 춥고 먼지 많은 날도 외출 필요 없이 집에서 쉽고 편하게.
하루 종일 일하고 또 헬스 가기에는 너무 지치는데 집에서 손쉽게 복근 운동하니까 정말 편한데요.
꼭 확인하세요. 팔걸이가 이젠 2개 더, 무려 4개 더 안전하게 업그레이드된 신제품은 복근 킹카. 별도 구매 없이 고급 무릎 보호 패드까지 하나 더.
특별 증정. 이 모두가 국내 첫 출시. 50% 폭탄 인하 49,800원에 단 하나 구입해서 아내도 남편도 어르신도 모두가 함께 뱃살 빼고 늘씬하게 빨리 구매하세요. 복근의 신, 복근의 왕, 복근의 킹카. 당신도 진짜 된다. 복근 킹카.
복근 킹카로 뱃살 빠지니까 젊어 보인대.
자신감이 생겼다고나 할까?
젊게 살려면 뱃살부터 빨리 빼야죠.
팔걸이가 이젠 2개 더, 무려 4개. 더 넓게 넓게 10cm의 와이드 휠. 몸무게 전체를 지탱하면서 밀어줬다가 멈추고 다시 되돌아와서도 멈추는 정밀 제어 rebounding 기술력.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 상체 전체 복근 집중 관리로 누구나 쉽게 완성하는 복근 킹카. 10일간 복근 킹카를 경험하고 뱃살을 빼자.
운동 여러 가지 진짜 많이 해봤는데 꾸준히 하기가 어려워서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복근 킹카 때문에 뱃살 정말 많이 뺐어요.
전문가도 직접 권하는 복근 운동
매번 실패한 분, 의지가 약한 분, 복근 운동 단 한 번도 안 해본 분까지 모두 모두 쉽게 가능합니다. 실패 없는 복근 만들기 꼭 실현시켜 드립니다.
뿐인가요? 10초도 못 견디던 플랭크 자세까지도 너무나 쉽게. 팔걸이가 이젠 2개 더. 안전한 복근 운동, 복근 킹카. 이젠 어르신도 아무 무리 없이.
체중을 실어서 미니까 적은 힘으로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
날씨 때문에 운동하기 힘든 계절에도 소음 없는 실내 운동 찾는 분도, 야식 좋아하고 술 좋아하는 중년의 뱃살에도, 라면, 빵, 밀가루 음식 즐겨 뱃살 걱정인 분도, 갱년기 이후 허리 사이즈가 갈수록 늘어 걱정인 여성도 모두 모두 복근 킹카가 해답입니다. 꼭 확인하세요. 팔걸이가 이젠 2개 더, 무려 4개 더 안전하게 업그레이드된 신제품은 복근 킹카. 별도 구매 없이 고급 무릎 보호 패드까지 하나 더. 특별 증정. 이 모두가 국내 첫 출시. 50% 폭탄 인하 49,800원에 단 하나 구입해서 아내도 남편도 어르신도 모두가 함께 뱃살 빼고 늘씬하게 빨리 구매하세요.